코스튬 컨테스트에서 1등을 하셨다고 해요. 자, Let's go moving on check. Let's go 한번 볼게요. 아, 헌혈하려고 하는데 안내원분이 최근에 해외여행 다녀오신 적 있으세요? 가고 싶어요. 저도요. 동질감을 느꼈다. 정신 나간 막 <laughs> 정신 야! <laughs> 야, 제크와 콩나무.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이씨. 아, 진짜 짜증나네, 진짜. 뭐하냐? 아, 다음 정거장에서 <laughs> 다음 정거장에 내려야 되는데 넘어가, 끊고 가, 아래로 가. 아씨. 야, 이건 알망토롱 수준이다. 야, 넘어간다, 끊고 간다, 아래로 간다, 점프한다. 야, 뭐 할 거야, 너네? <laughs> 야, 빨리 결정해. 아, 아니에요. 잡고 계셔도 돼요. 아, 저 잠깐 지나가려고 하는 거예요. 아, 잡고 계세요. 괜찮은데? <laughs> 아, 나 이렇게 상상력이 이렇게 풍부하지? 아, 오늘 강의실에서 방귀 낀 거 자꾸 생각나. 누가 봐도 나였고 소리도 엄청 컸는데 짝꿍이 놀라서 내 엉덩이 보고 뭐야? 할 정도였거든? 잊혀질까? 나 보면 방귀 낀 애로 기억되는 거 아니냐? 자태각이야. 뭐야? 엉덩이 보면서 뭐야 한 거 존나 웃기다. 미안. <laughs> 뭐야? 여자들 외롭다고 페이스북에 글 쓰면서 왜 내가 놀자고 하면 별 핑계를 다 대냐? 넌 배고프다고 똥 먹냐? <laughs> 바리스타 상태가 좀 이상하다. 어떻게 된 거야? 마스크 여분을 꼭 챙겨야 다녀야 하는 이유. 애들아, 나 어떡해? 공원에서 운동하다가 벤치에서 앉아서 쉬고 있는데 주위에 사람 아무도 없길래 잠깐 마스크 벗어서 옆에 놔뒀거든? 근데 갑자기 바람이 슝 불더니 마스크가 날아가서 진흙에 빠졌어. 근데 약국에 마스크 사러 갔는데 마스크 착용 안 했다고 들어오지 말래. 지금 숲속에 숨어있음. <laughs> 마스크를 안 쓰면 출입이 불가해요. 아, 안 돼요. 들어오지 마세요. 아니, 마스크를 잃어버려. 아, 들어오지 마세요. 안 됩니다. 마스크 쓰시면 안 돼요. 아니, 마스크 잃어버렸는데 바람에 날아갔어요! 아이폰 시리가 인식한 방귀 소리. 포항, 포항. 포항 법원. 분강, 분강. <laughs> 아, 포항 법원을 검색합니다. 분강, 분강이 존나 웃기지 않냐? 포항 공항. 와, 레전드. 엄마, 라면 어떻게 해야지 맛있어? 면부터 넣어야지. 그래야 맛있어. 오케이. 별로 맛없을 듯. 넌 집에 가서 보자, 이 쌍놈 새끼야. 면을 넣으라니까 면을 진짜 쳐넣네. 아주 그냥 이 효놈의 새끼야. 당근마켓에서 엄청 기괴하고 신기한 테이블 발견함. 진짜 이거야? 이거 합성 아니야? 합성 아니에요? 이거 진짜 찐 아이폰 테이블이에요? 칭찬하는 말을 들었던 경험을 떠올려 다음 표를 완성하여 쓰시오. 칭찬하여 준 사람 할머니. 칭찬받은 일 심부름을 잘해서. 들었던 말 개보다 낫네. 역시 인간이 최고야.
남의 집 앞에서 담배 피지 마세요. 걸리면 신고 X 팹니다. 레종 썬프레소에서 체인지 W 등 립스틱 묻어서 여자인 거 압니다. 여자도 패요. 202호에 누가 사는 거야? 마늘 까는 거 구경하는 고양이. <laughs> 잠깐. 야, 왜 그러고 있어? 들어가, 방에! 인피니트 멤버. 어? 왜 이렇게 됐지? 인피니트 멤버가 왜 이렇게 된 거지? 오빠, 나 뒤에서 미친놈이 따라와. 나 어떡해. 멈춰! 무슨 소리야, 멈추라니. 뒤에 미친놈이 따라오고 있다니까? 멈추라고! 오빠, 실망이다. 아니, 그 미친놈이 나니까 서라고. 아. 혈당검사, 채혈실 대기표, 번호표를 뽑고 기대하세요. 예? 웬일이야. 쿨함 그 자체인 별점 5점짜리 리뷰. 샷 추가해서 확실히 향이 좋네요. 맛은 못 먹어봐서 모르겠어요. 다음에 먹어보죠 뭐. <laughs> 맛 5, 양 5, 배달 5점. 5점, 5점, 5점. 다음에 먹어보죠 뭐. <laughs> 역시 샷 추가하니까 향이 다르더라고. <laughs> 절대 마주쳐서는 안 되는 곳에서 마주침. <laughs> 너가 왜 이 안에 있냐? <laughs> 야, 중학교 때 나 왕따 시킨 애 동네에 샵 차렸더라. 망했으면 좋겠다. 이걸 보고 찔려라. 야, 가서 머리하셈. 존나 갑질해. 가서. 애견샵이야. 아니, 거기에 어떻게 들어간 거야? 아니, 네가 아무리 사료를 좋아한다지만 네가 왜 거기 있어? 아니, 어떻게 들어갔어? 아, 코스튬 컨테스트에서 1등을 하셨다고 해요. 야, 얘 손 한쪽 어디 감? 이병헌이 끼고 갔음. 나 오늘 엄마 따라 교회 왔는데 개웃김. 에바다 에바다 입을 열어 에바다 에바다 정말 에바다. 야, 지금 도서관인데 이거 어떤 애가 한 거냐? 어? 틈새. 야, 이거 누가 한 거냐 이거? 꼭 이렇게 하는 애들 있다고. 진짜 이거는 국룰이야. 문의는 문의 주세요. 문의는 포도가 먹고 싶은데.
문희는 포도 먹을래. 하나 더.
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오늘 얼마 안 나왔어. 6만원 나갔어. 오! 거의 최초로 10만원이 안 됐어요.